안녕하십니까? 노동조합에서 인사드립니다. 지난주 추석 명절 연휴 건강히 잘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모든 조합원 가정의 평안과 안녕을 다시 한번 기원하며 9월 세 번째 주 뉴스리포트 외부 연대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상급단체 공공노련 제6대 집행부 임원으로 박해철 위원장과 최철호 수석부위원장이 다시 한번 공공노동자 선봉에 서게 됐습니다. 15일 목요일 오후 1시 서울 마포구청에서 열린 공공노련 임시대의원대회에서 위원장을 포함한 제6대 집행부 임원 선출을 위한 대의원 투표가 있었습니다. 단일 후보 찬반으로 진행된 투표에서 참석 대의원 324명 중 95%가 현 박해철 위원장의 재신임에 찬성, 이로써 박 위원장은 2017년 이후 3연임에 성공했습니다. 2016년도 전 한국노총 위원장 김주영 현 국회의원과 함께 제3대 집행부 수석부위원장으로 있다 2017년도 김주영 위원장이 한국노총 위원장으로 당선되면서 보궐선거로 제4대 위원장을 시작했던 박 위원장은 임시대대 긴급 제안으로 올라온 사안을 통해 내년도 1월 한국노총 위원장 선거에 나설 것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박 위원장은 수락연설을 통해 그동안 21년간의 노동운동 과정에서 공기업 민영화 저지, 공공기관 성과연봉제 폐지, 공공기관 노동이사제 도입 등 그간 성과를 상기하며 앞으로도 정부의 반노동정책을 앞장서 막아낼 것임을 다짐했습니다. 또한 조합원이 진정한 주인되는 하나된 한국노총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날 함께 선출된 부위원장단에 우리 조합 박치동 위원장 역시 다시 이름을 올려 제6대 집행부 일원으로 계속합니다. 공공노련 370여 명의 대의원 중 우리 조합 대의원은 위원장 포함 6인으로 이날 행사에 전원 참석, 공공노동자 연대를 확고히 했습니다. 참고로 공공노련은 200인당 대의원 1명이며 우리 조합은 조합원 20명당 1인입니다. 임시대회 직후 공공노련 10주년 창립기념식이 연이어 진행됐습니다. 한국노총 김동명 위원장을 비롯한 노동계 인사들은 물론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 정청래 최고위원, 이수진 비례의원 등 정치권 인사들이 축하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2012년 9월 25일 창립한 공공노련은 10년이 지난 현재 우리 조합을 비롯한 69개 공공기관 노동조합이 어깨를 맞대며 조합원 수는 9만 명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공공노련은 이날 공공성 강화 선언문을 통해 양질의 공공서비스 제공을 위한 공공성 강화와 노동이 바로 서는 사회를 위해 국민과 함께 할 것임을 외쳤습니다.
다음은 서울 강남지사 개청식 소식을 짧게 전해드립니다. 16일 오후 2시 서울 강남지사 회의실에서 열린 새로운 지사의 시작을 알리는 행사에 우리 조합 박치덕 위원장과 이석철 수석부위원장 등 집행부 일원이 참석했습니다. 어수봉 공단 이사장 등 주요 경영진이 참석한 이날 자리에 정치권에서는 국민의힘 유경준 국회의원이 자리에 참석해 우리 공단 지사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3분기 노사협의회가 9월 마지막 주에 있을 예정입니다. 조합 중앙위원회가 그에 앞서 열릴 계획으로 사무처에서는 다음 주 초까지 노사협의회 안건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열리는 노사협의회에 조합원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과 다음 주 초 또 다른 태풍이 남부지방을 지나갈 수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조합원님들의 가정의 평안을 다시 한번 기원하며 다음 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